안녕하세요, 레히효 실시간 얽힌 쵸리입니다. 아, 저 오늘 폰트 샀어요. 불법 다운이라고 말하면 안 되지. 저 싱싱한 수박이요. 아, 업데이트 안 해서 안 먹혔어요. 아, 진짜 버실 같은 데서 막 언제 내든지. 네? 수박이요. 수박채니까 수박이겠지? 쵸리님이요? 에, 맞다. 내가 만들었지. 사실 몰카입니다. 와. 오케이, 5만원 챙겨. 응? 언제? 아, <laughs> 응, 산다야. 어제 나랑 나 직장 갔니? 야, 김소정, 너 이간질 아냐? 어제 뿌리리랑 하루 종일 우리 집에서 파자마 파티 했거든. 알지도 못하면서 헛소리에서 헛소문 퍼뜨리지 마. 네가 아무리 이간질해도 우린 그딴 거짓말로 멀어진 사이 아니거든. 네가 우리 사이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너 저번에도 이간질해서 다시는 안 한다며. 어이없다. 왜? 변명이라도 하게? 그딴 변명 들을 시간 없어. 됐고, 차단할게. 잘 부탁해. 나다운 나를 더 보여줄 수 있게 앞으로 잘 부탁해. 나 뭐냐고? 나다운 말할 것 같으면 지식이 보이는 여자, 말하자면 느낌 있는 여자, 자신 있으면 나를 따라 해도 돼. 뒤따라와 뒤따라와. 한이라고? 한 나를 저리라. 저리가 오지마 돌아보지도 마.